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 윰기자입니다. 경제유캐스트는 경제와 금융 관련 이슈와 상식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투자 또는 경제를 보는 시각을 함께 길러가는 유튜브, 팟캐스트 채널이죠. 이데일리 김유성 기자와 함께 운영을 하고 있어요. 김 기자가 최근에 책을 한 권 냈는데요. 금융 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80 책을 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준비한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탄소 국경세예요. 유럽연합이 탄소 국경세를 도입한다는 내용인데요. 직접적으로 우리나라 수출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는 부분에도 주목을 해야 하지만 글로벌 경제와 투자 부분에 있어서 환경이 점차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도 ESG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ESG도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기업이 얼마나 신경을 쓰냐 이거를 보는 건데요. 이렇게 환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도가 나오고 있죠. 탄소 국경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탄소 국경세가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보면 유럽연합 EU가 지난 7월 14일 기후변화 해결을 위한 법안인 Fit for 55를 발표를 했는데요. Fit for 55는 2030년까지 EU의 평균 탄소 배출량을 1950년에 55% 수준까지 줄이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 Fit for 55를 달성하기 위해 탄소 국경세 법안을 도입하겠다는 것이죠. 탄소 국경세는 EU 지역 내로 수입되는 제품 중 EU에서 생산되는 제품보다 탄소 배출량이 많은 제품에 대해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EU 내에 있는 기업들은 탄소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해외 경쟁사들은 탄소세를 부과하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럴 경우엔 EU 기업들이 불리한 위치에 있게 됩니다. EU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은 환경 보호를 위해서 탄소세 부담을 안고 있는데 다른 국가의 기업들은 이러한 부담이 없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EU는 EU 내에 있는 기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한 조치로 탄소 국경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EU 기업들이 내는 탄소세란 탄소를 배출하는 석유나 석탄 등 이러한 화석에너지를 사용하는 양에 따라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아직 탄소세를 도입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탄소 국경세로 돌아가서 EU가 탄소 국경세를 지금 당장 적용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2025년까지 과도기를 두고 2026년부터 세금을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매년 100억 유로씩 걷어들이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는 코로나19 경제회복기금 부채 상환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약 7,500억 유로에 이른다고 하네요. EU가 모든 산업에 이 탄소 국경세를 도입하는 건 아니고요. 첫 부과 대상은 철강, 시멘트, 알루미늄, 비료, 전기제품 등 탄소 배출 위험이 큰 종목들에 대해서 부과를 하게 됩니다. 탄소 국경세를 피하기 위해서는 EU 기업들보다 탄소를 적게 배출을 하면서 제품을 생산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유럽 기업들은 이전부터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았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제품을 생산하려고 많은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해왔었죠. 그래서 다른 국가의 기업들이 EU 기업들보다 탄소를 적게 배출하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도 탄소 국경세와 유사한 오염 유발국 수입세, 일명 탄소세를 적용하는 내용의 법안 초안을 지난 7월에 발표했었죠. 탄소 배출량이 많은 수입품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법안입니다. 민주당이 3조 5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천조 원 규모의 인프라 예산안을 마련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 세금을 포함했는데요. 이 법안엔 재생에너지와 전기차에 대한 세금 공제 확대 등도 포함되어 있죠. 미국의 법안은 아직 국회를 통과한 건 아니라서 내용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통과가 된다면 2024년 1월부터 화석연료, 알루미늄, 철강, 시멘트 등 수입품에 대해 탄소세를 부과하게 되는 거죠. 적용되는 산업군을 보면 유럽연합의 경우 정유와 석유화학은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미국은 이 분야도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탄소 집약도가 높은 국가예요. 탄소 집약도가 높다는 의미는 상대적으로 탄소 함유량이 높은 에너지 사용 비율이 높다는 걸 말하죠. 즉 우리나라는 탄소를 많이 배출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EU나 미국이 탄소 국경세를 적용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기업들은 세금을 포함해 제품 생산 비용이 더 높아지게 되고 결국 제품 가격도 오르게 되겠죠. 이는 가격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 무역 상대국 2위, 3위가 미국과 유럽연합이죠. 한국은행에서 유럽연합과 미국이 탄소 국경세를 도입하게 되면 우리나라 수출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분석 자료를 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직접적으로 우리나라 수출품 가격 경쟁력 저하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간접적 경로를 한번 보면 중국 등이 이 탄소 국경세의 영향을 크게 받게 되겠죠. 우리나라는 중간재를 생산하는 역할을 많이 하는데요. 중국에서 원자재를 수입해서 전자부품을 만들고 중국에서 완성품으로 생산이 되죠.
탄소세로 중국의 수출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되면 우리나라 중간재 수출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간접 경로죠. 부정적인 영향을 수치로 살펴보면 산업별로 탄소 집약도가 높고 수출 비중이 큰 운송 장비가 제일 영향이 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동차, 선박 등이 포함됩니다. EU가 탄소 국경세를 부과할 경우 현재 우리나라 수출에서 0.16%포인트, 미국이 탄소 국경세를 부과할 경우 0.15%포인트 감소할 것으로 한국은행에서는 내다봤어요. 그 다음으로 영향을 미치는 산업은 철강 등 금속 제품, 그리고 그 다음은 합성수지와 의약품을 포함한 화학 제품들이죠. 또 중국 수출 비중이 높은 반도체를 포함한 전기 전자제품도 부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EU의 탄소세 도입으로 우리나라 수출은 연간 0.5%, 그리고 미국이 도입할 경우에는 연간 0.6% 감소할 것으로 분석했어요. 다만 우리나라 기업이 우리나라 정부에 부담하는 탄소 배출 비용을 인정받게 된다면 탄소 국경세를 감면받을 가능성도 있죠. 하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탄소세는 적용하지 않고요. 탄소 배출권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탄소 국경세는 중국과 러시아를 겨냥한 것이라는 분석도 있어요. 탄소 배출량이 많은 국가가 중국이고 또 러시아는 석유, 천연가스를 수출하는 국가죠. OECD에 따르면 탄소 순수입국은 미국, EU, 일본 등이고 탄소 순수출국은 중국, 러시아, 인도, 대만, 그리고 우리나라 등이 있죠. 탄소 국경세를 적용하게 된다면 중국과 러시아가 제일 타격을 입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탄소 순수출국이긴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에 비해서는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중국의 제품이 저가 경쟁에서 유리하다 보니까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유럽과 미국 입장에서는 불리할 수 있죠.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게 된다면 기능이나 품질 면에서 유럽과 미국 기업들이 우위를 보여야 하지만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이제 품질적인 면에서도 큰 차이를 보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고자 탄소 국경세를 도입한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탄소 국경세는 환경보호를 위해서 이미 준비된 선진국에서는 문제가 크게 없지만 후진국에서는 또 하나의 무역 장벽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는 점을 지적받고 있어요. 근데 중국과 러시아의 견제를 떠나서도 이제 정말 우리는 환경과 지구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상기후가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죠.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탄소 국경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탄소 국경세에 대한 소식을 접하다 보면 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 거래 제도에 대해서는 또 무엇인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